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제부터 밤새도록 비가 내리고 있네요. 빗소리와 함께 오늘도 예쁜 아이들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립스틱입니다. 색감이 지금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색감은 이렇게 주황색으로, 짙은 주황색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크기도 11cm 넘는 큼직한 사이즈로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 편입니다. 가격은 7,000원입니다. 레드글로우입니다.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모두 큼직한 모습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 있어요. 크기를 하나 재어 보겠습니다. 12cm 정도 나오는 외두로 이런 모습으로 다 들어 있습니다. 예, 가격은 10,000원입니다. 라자가입니다. 라자가는 지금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예, 10,000원입니다. 클락비입니다. 클락비는 모두 2두로 이런 모습으로 빨갛게 물이 들어 있고요. 모두 등을 이렇게 맞대고 2두로 이런 식으로 들어 있어요. 예, 12,000원입니다. 사라보니 슈퍼콜로니 또 제 입고가 많이 되었어요. 굉장히 예쁜 아이죠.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지금은 한 포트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이런 아이도 있고 8,000원입니다. 아메스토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주 예쁜 아이죠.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크기가 9.5cm 정도 나옵니다. 예, 10,000원입니다. TM은 입장이 통통하게 색감이 이렇게 예쁜 이런 아이죠. 7.5 폴분에 이 정도 크기로 들어 있습니다. 모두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이런 모습입니다. 7,000원입니다. 프리티 우먼입니다. 입장은 통통하게 이런 모양으로 생겼고요. 모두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9cm 포트에 이 정도 크기로 들어 있습니다. 10,000원입니다.
제이드 포인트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잎장 뒤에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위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모두 색감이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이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4,000원입니다. 잼입니다. 잼은 한 포트에 이런 모습이고요. 11.5cm 펄분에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이런 아이도 있고 11.5cm 펄분에 이렇게 한가득 되게 이런 식으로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노란 꽃을 피우는 아이인데 꽃대는 잘라주는 게 좋겠죠. 예, 8,000원입니다. 미니벨금 색감이 이렇게 예쁜 아이고요. 한 포트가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5,000원입니다. 사과꽃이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사이사이에서 이렇게 자구를 지금 내고 있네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예, 5,000원입니다. 중대품 되는 몽블랑입니다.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또 이런 아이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11cm 포트에 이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예, 20,000원입니다. 흑장미 교배종입니다. 흑장미처럼 까맣게 이렇게 예쁜 아이고요. 모두 쌍두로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예, 8,000원입니다. 마르셀. 마르셀은 한 포트에 이런 모습이고요. 모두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중간에서 이렇게 사이에서 자구가 나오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예, 4,000원입니다. 론스타입니다. 비 오는 소리가 굉장히 요란하게 들리네요. 론스타는 한 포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3두도 있고 2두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예, 5,000원입니다. 스콜피오 델카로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노랗게 잎장 가쪽부터 노랗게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스콜피오 델카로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예, 8,000원입니다. 레드 이글입니다. 빨갛게 물든 이런 모습이 아주 예쁜 모습이고요. 한 포트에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아이도 있어요. 4,000원입니다. 케라리온입니다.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크기가 엄청 이렇게 사이즈가 좋거든요. 하나를 재어 보겠습니다. 13cm 정도 대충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가격은 12,000원입니다. 팅크벨입니다. 팅크벨은 밑에 목대가 목질화로 되어서 이런 모습이고요. 한 포트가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큼직한 사이즈로 한 포트가 이런 모습입니다. 예, 12,000원입니다. 화이트 스노우. 화이트 스노우는 한 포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으로 들어있어요. 예, 5,000원입니다. 자이언트 핑크입니다. 빨간 손톱이 오늘따라 더 예뻐 보이네요. 한 포트가 이런 모습입니다. 6,000원입니다. 임브리카타 색감이 너무 예쁘죠? 임브리카타 색감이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10,000원입니다. 홍비 빨간 라인이 굉장히 이렇게 예쁜 모습이고요. 지금 홍비는 세 포트가 이런 식으로 남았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세 포트가 남았습니다. 예, 6,000원입니다. 먼로입니다. 꾸준히 사랑을 받는 아이죠. 11.5cm 펄분에 이 정도 크기로 들어 있어요. 이 정도 크기로 이런 식으로 들어 있습니다. 예, 10,000원입니다. 치와와 근무지 7.5 펄분에 이 정도 크기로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4,000원입니다.
퍼플스톤입니다. 뽀얀 백분을 바른 채 보랏빛으로 물이 들어있는 아이고요. 한 포트가 이런 모습으로 들어있어요. 10,000원입니다. 원종 엘리자베스. 이 아이는 잎장에 피멍이 들듯이 이런 모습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한 포트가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예, 8,000원입니다. 엔시렌입니다. 엔시렌 한 포트는 이런 모습이고요. 빨간 라인이 또 굉장히 예쁘죠. 초록 바탕에 빨간 라인이 굉장히 예쁜 이런 모습입니다. 8,000원입니다. 후레뉴입니다. 잎장에 통통하게 뽀얀 백분을 바른 아이고요. 한 포트가 이런 모습입니다. 이 아이는 많이 컸어요. 여기에서 지금 4포트 이런 식으로 남아 있습니다. 예, 8,000원입니다. 시트리나가 또 제 입고가 많이 되었습니다. 이 아이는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밑에 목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모두 군생으로 이렇게 3두 4두씩 정도 담겨 있습니다. 또 이 아이는 이런 모습이고요. 이렇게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들어 있습니다. 예, 6,000원입니다. 루비도나입니다. 루비도나는 잎장에 이렇게 통통하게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 이런 아이입니다. 한 포트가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고요. 이런 아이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예, 6,000원입니다. 사랑무입니다. 밑에 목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위에는 이렇게 빨갛게 꽃처럼 되어 있는 사랑무 한 포트에 18,000원입니다. 하트 딜라이트입니다. 밑에 목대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위에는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돌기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가격은 4,000원입니다. 홍치와 철화입니다. 홍치와 철화는 이런 모습이고요. 한 포트가 이 정도로 이런 식으로 들어 있어요. 이렇게 한 포트가 이런 모습입니다. 예, 가격은 5,000원입니다. 브레이브 철화 한 포트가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8,000원입니다. 보헤미안 철화입니다. 빨갛게 물이 들어 있고요. 한 포트가 이런 모습입니다. 보헤미안 철화 6,000원입니다. 송록철화입니다. 한 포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런 아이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6,000원입니다. 룬데리 철화입니다. 한 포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아이도 있고 한 포트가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요. 예, 5,000원입니다. 브라이어 로즈 철화입니다. 밑에 목대가 저렇게 있고요. 위에는 이런 식으로 들어 있어요. 밑에 목대가 저렇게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물이 좀 더 들면은 이런 식으로 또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랍니다. 예, 가격은 8,000원입니다. 라탐 철화입니다. 한 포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7.5 펄분에 이런 식으로 들어 있어요. 이렇게 10,000원입니다. 캐시미어 철화입니다. 캐시미어 철화는 한 포트가 밑에 목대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위에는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밑에 목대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위에 밥은 이런 식으로 풍성하게 들어 있습니다. 예, 가격은 8,000원입니다. 그리고 8,000대 철화입니다. 8,000대 철화는 밑에 목대가 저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위에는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이런 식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8,000대 철화 10,000원입니다. 그리고 티피철화, 티피철화는 이런 모습도 있고요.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또 이런 아이도 있고 8,000원입니다. 그리고 쿠페리금, 쿠페리금은 입장에 이렇게 무늬가 있는 듯이 이런 모습이고요. 옆에서 이런 작은 또 얼굴들이 이런 식으로 얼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포트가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요. 6,000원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